삼 차 방정식이 중근을 갖는다 했을 때에는 일단 얘가 뭔가 한번 인수분해가 좀 이루어져야 될 것 같아. 필수예제 이 번은 문제를 편안하게 준 거야. 상수항의 약수인 x에다가 일을 넣어보니까 일 마이너스 이 케이 마이너스 일 더하기 이 케이가 되면서 오, 그 결과가 영이 되네요. 그래서 이 식은 x 마이너스 일이라고 하는 인수를 갖고, 자, 이제 조립제법을 써서 일, 이 차가 없으니까 영, 마이너스 이 케이 마이너스 일, 그 다음에 이 케이 이렇게 해야 되겠죠. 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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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이너스 이 케이 마이너스 이 케이는 영 됐어요. 자, 여기 올 부분이 뭐냐? X의 제곱 x 마이너스 이 케이는 영이야. 자, 이렇게 바꿔놓고 나니까 이제 할 수 있겠죠. 중근을 갖는다 그랬어. 첫 번째 경우 뭔가요? 여기가 바로 중근을 갖는다. 그럼 판별식 D는 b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씨 하니까 팔 케이가 영이 됐어요. 그래서 k는 마이너스 팔분의 일이라는 거 하나 가졌고, 자, 또 중요한 건 뭐였죠? x 마이너스 일이라고 하는 게 여기도 x 마이너스 일이 있어 가지고 또 어떤 부분이 있어 가지고 x 마이너스 일이 중근이 될 수도 있잖아요. 그 이야기는 바로 x 마이너스 일이 얘의 인수가 되는 거니까요. 그죠? 여기가 즉 x제곱의 이 케이라는 게 x 마이너스 일을 가지면서 또 다른 어떤 부분이니까 x에 일을 대입해주면 일 더하기 일 마이너스 이 케이는 뭐가 돼야 돼? 영 돼야 되겠죠? 그래서 k의 값은 일이 되겠네요. 자, 두 개를 합쳐주면 일 마이너스 팔분의 일이니까 답은 팔분의 칠입니다.